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의지하여 자신을 통해서 오는 시험에서 승리합시다. 자신을 통하여 오는 시험에서 승리합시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 사람에게 병이 들 수가 있습니다. 중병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도 문제가 되겠지요. 병도 문제지만은 자신이 병든 것을 모른다면 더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에서 시험당하면 극복하면 되는 겁니다. 문제는 내가 시험이 당한 줄도 모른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학생이나 직장인들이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시험이 문제가 아니지요. 실력이 문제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시험 문제라도 실력이 있으면 시험이 오히려 즐-, 시험을 즐기는 겁니다. 저는 지난번 방송에서 마귀의 시험을 물리쳐라, 하나님의 시험을 할 때 합격해라, 사람이 시험할 때 인내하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시-, 시험 들었다는 말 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어떤 시험이 오든지 시험을 극복하고 해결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이해가 못 된다면 지난번 방송을 참고하셔서 하나님의 시험, 마귀의 시험, 사람들을 통한 시험의 문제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시간에는 자신을 통해서 오는 시험 문제에서 승리하자라고 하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귀는 경제적인 것으로 시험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시험하시는데 순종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그 내용으로 시험한다고 그랬습니다. 사람을 통한 시험은 정으로 감정이나 인정, 애정을 통해서 시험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자기 자신을 통하여 오는 시험이 있는데 결론적인 말씀은 욕망을 통하여 시험이 옵니다. 이 시험은 자신이 스스로 만든 겁니다. 문제는 자신만 해를 가져오는 시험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엄청난 재해를 가져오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지 않으면 누구도 자신을 통한 시험을 받습니다. 그런데도 자신이 시험을 당하고 있다는 것조차 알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욕망 중에서 쉽게 넘어지게 하는 욕망은 뭡니까? 물질에 대한 욕망입니다. 물질에 대한 탐심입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을 보면 금성철벽이라고 하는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민족이 쉽게 정복했습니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점령하는 대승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아이성에서는 대패합니다. 여러분, 오락하면서 내기하다가 지기만 해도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내가 응원하는 스포츠 팀이 있는데 그 팀이 져도 마음이 상합니다. 전쟁에서 졌다는 건 참을 수 없는 큰 상처가 되는 겁니다. 온 이스라엘 민족이 실의에 빠지게 됩니다. 왜 이렇게 이길 전쟁을 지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은 어떤 것이든지 취하면 너희가 고통이 된다고 한다는 그 말씀을 하나님 하셔, 해주셨습니다. 바친 물건은 손을 대지 말라. 왜? 여호와의 것이기 때문에 물건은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물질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힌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시날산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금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다고 고백합니다. 물건을 보고 탐이 난 겁니다. 그것 때문에 나라가 전쟁에서 패배하는 비극을 가져온 겁니다. 물욕이 자신의 시험에 들게 된 겁니다. 이런 시험으로 인하여 여호수아 칠 장 이십사 절 이하 보게 되면 아간은 그의 아들들과 딸들과 그가 소유한 재물을 함께 불사람을 당하고 아간은 돌에 맞아 죽습니다. 전리품을 가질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도 그러면 안 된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을 겁니다. 문제는 욕심이 생긴 겁니다. 탐심은 자신을 시험들게 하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실패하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이성에서 참패는 한 가지였습니다. 한 사람의 탐욕, 물욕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욕심은 자신을 시험에 들게 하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영국의 철학자 버틀란드 러셀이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짐승들에게는 식욕, 성욕, 물욕 등 갖가지 욕망과 본능이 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어떤 욕망에도 스스로 한계가 있다는 점이다.
먹는 것의 대표적인 동물이 있습니다. 돼지인데 돼지가 배 터져 죽었다는 말은 없다는 겁니다. 인간은 어떻습니까? 권력을 가지면 더 큰 것을 원합니다. 작은 부를 손에 가지면 더 큰 부를 가지려고 합니다. 자신의 욕심이 멈추지 않다가 자신만 아니라 자기가 소속된 집단이나 나라까지 돌이킬 수 없는 불행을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욕심이 있습니다. 권력의 욕심입니다. 권력을 가지면 있을 때, 권력을 누리고 있을 때 더 욕망이 커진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권력의 힘을 알기 때문입니다. 권력을 가진 이들이 두려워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내가 이 권력을 잃게 되면 어떻게 되나 하는 두려움이라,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정치적 권력만 아닌 어떤 형태의 권력을 갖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혁명이니 개혁이니 하면서 그 자리를 연장하고 싶어 합니다. 탐욕 중에 권력욕은 무서운 겁니다. 권력을 소유하기 위하여 부모, 형제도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고려장군 이성계가 요동 정벌하고 사 년 후에 공민왕 사십 년이죠. 조선을 개국하여 첫 번째 왕위에 오릅니다. 그의 나이 오십칠 세였을 때죠. 그는 왕이 되기 위하여 많은 사람을 죽입니다. 그 뒤에 이방원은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기 위하여 형제들, 이복 형제를 둘이나 죽입니다. 이방, 이방원, 이방석이지요. 다윗을 보세요. 그의 아들 압살롬은 권력을 얻으려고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권력욕은 타고난 본성입니다. 본성입니다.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겁니다. 모든 욕망 중에서 가장 강력하고 집요하다고 합니다. 권력욕은 단순하게 말하면 타인 위에 군림하고 그들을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고 싶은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주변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누구든 다른 이들을 자신의 지배 아래 두고 굽신거리게 하면 그 쾌감을 느끼는 그런 마음입니다. 가까운데 교회에서도 이런 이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해야만 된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자기 자신을 시험에 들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통치인 사사시대를 잘 보내지, 보내다가 사사 아닌 왕정정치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하여 초대 임금을 세우게 합니다. 그가 바로 사울왕입니다. 그는 존경과 신망을 받는 왕이었습니다. 사울왕은 용모가 준수하였습니다. 성품도 온화한 사람이었습니다. 수줍음도 많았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십 절입니다. 부모에게 효성이 지극했습니다. 나귀를 잃었을 때 나귀를 찾으러 나갑니다. 나귀를 찾지 못하였는데 집으로 돌아가자고 말합니다. 이유는 아버지께서 나귀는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착한 사람입니다. 그는 용사였습니다. 블레셋의 공격으로부터 이스라엘 지키는 왕이었습니다. 암몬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는 삼십 세의 왕이 되어 사십이 년 동안 통치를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지막은 비극적이었습니다. 길보아 산에서 마지막을 마치게 됩니다. 군대를 이끌고 갔지만 군인들과 백성들은 도망칩니다. 전의를 싸울 의사를 상실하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세 아들 요나단과 아비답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는 죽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 군대 할례받지 못한 군대 활에 맞아 부상당했습니다. 그래도 자존심이라고 할례받지 못한 군인에게 포로되거나 죽임을 당할 수 없다고 스스로 죽게 됩니다. 블레셋 군인들은 그의 목을 쳤습니다. 그의 시신은 절벽에 걸어놓았습니다. 사울의 갑옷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아스다롯 신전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자기 자신으로부터 온 시험을 물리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권력욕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에게 위협을 느끼는 대상이 나타났다, 나타났다는 것이지요. 그게 누구였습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질투심이나 시기심은 경쟁자로 삼을 때, 누구든지 경쟁자로 삼을 때 생기는 생각의 표출입니다. 사울왕은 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까? 이길 수 없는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은 다윗을 군의, 군대의 장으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돌아올 때 환호하는 사람들의 목소리 들었습니다. 연질의 노래 가사 가운데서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의 죽인 자는 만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불쾌합니다. 그때 자기 왕위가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 그는 즉시 다윗을 죽이려고 시도합니다.
한 번이 아닙니다. 수백 여러 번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은 도망다닙니다. 다윗과 별 관계가 없는 제사장을 팔십오 명이나 죽입니다. 왜? 다윗을 도와주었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을 보십시오. 제사장은 배고파하는 다윗에게 떡을 주어, 주었을 뿐이었습니다. 사울은 평생 다윗을 죽이려고 추적하고 있는 겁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사울이 엔게디 굴에서 다윗을 죽이려는 살인조가 머물고 있을 때 다윗의 사람들이 뒤를 보는 사울을 겉자락, 옷 겉자락만 피워왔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옷을 보세요. 누구의 옷입니까? 내가 왕을 죽일 수 있었지만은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사울이 하는 말입니다. 반드시 내가 왕이 될 것을 안다고 고백합니다. 알면서도 포기하지 못합니다. 죽이면 된다는 생각이 자신을 사로잡았습니다. 생각도 말도 맞게 합니다. 자기 집에 든 사람도 말은 맞게 해요. 그러나 권력욕은 파멸을 가져오고 말았습니다. 이게 자신을 시험에 들게 하는 마지막 비참하게 되는 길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자신이 시험에 들게 하는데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 하나는 자신이 할 일, 즉 사명을 바로 알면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선한 왕이라고 하는 다윗이 큰 실수를 합니다. 자신의 신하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게 되지요. 우리아를 죽게 했습니다. 언제였습니까? 자신은 왕궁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안하게 늦잠 잡니다. 그는 자리를 이탈한 것이에요. 전장에 있어야 됩니다. 장소 이탈입니다. 자신은 나라를 지키고 백성들의 가정을 지켜줘야, 지켜주어야 하는 왕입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위치와 사명을 망각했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시험을 들게 한 겁니다. 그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야만 했던 것입니다. 위대한 모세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출애굽한 선민 이스라엘을 지도한 모세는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사십 일을 금식기도하면서 돌판에 새겨주신 증거판을 그의 손에 들고 내려옵니다.
산 아래, 아래에서, 산 아래에서는 아론의 주동이 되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리 인도하신 신이라고 찬양하며 춤을 추고 뛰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우 진노하십니다. 백성들을 다 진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합니다. 대신 너를, 백성을 대신하여 너를 왕으로 세우겠다 말하십니다. 다윗은 회개 기도합니다. 이들을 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백성을 사할 수 없다고 한다면 주께서 기록하신 그 기록에서, 기록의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만두라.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 절을 가보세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을 시켜준다고 말합니다. 나라를 창건되는 왕으로 세워준다는 것이에요. 자기가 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권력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해서는 안 될 짓을 하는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모세가 요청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워주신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믿음 좋은 사람 같으면 주여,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수많은 백성들이 진멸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면 안 됩니다. 다윗에게 절호의 기회와 기회가 온 것 같았지만 아, 그건 아닙니다. 자신은 왕이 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에서 가만히 있었더라도 그는 대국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선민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맡았다는 것을 그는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명이 인생을 결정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이 세로 세상을 떠난 유대인 빅터 프랭클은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도 나는 삶을 의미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래도 나는 삶에 의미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왜 사는지를 아는 사람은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 사는지를 아는 사람은 자기 시험에 빠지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아는 것이 사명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 사명이 생기면 인생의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인생의 삶의 차원이 깊어지고 외적인 어떤 유혹, 유익한 것으로 인생을 저울하지, 저울질하지 않습니다.
인생을 소중하게, 소중하게 보고 자신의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 한눈 팔지 않습니다. 모세는 오직 선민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으로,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것 한 가지만 생각합니다. 그 이상 자신의 권력을 갖거나 대접을 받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시험에 들지 않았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자기 자신을 통하여 시험에 들지 않으려고 한다면 만족하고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시험에서 승리합니다. 사람들은 편리하고 평안하고 잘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쾌락을, 쾌락으로 즐거, 즐겁게 살려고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점점 늘어납니다. 항상 불만입니다. 노자는 만족할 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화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인간의 욕구는 한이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고 싶은 것이 많아집니다. 더 많이 돈을 벌어야 하고 더 높은 자리에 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삽니다. 대신 자기, 자기를 망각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 것인지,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목적도 방향도 상실하고 달리기만 합니다. 분주하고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되는 건 별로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할 일만 합니다. 할 일만 합니다. 가고 싶은 것은 절제합니다. 질적인 삶을 추구합니다. 내면이 만족하고 평화를 누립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만 합니다. 중요한 건 그분 한 분을 모시고 그분 한 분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바로 우리 주님을 모신 겁니다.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 다 해봐도 갖고 싶은 것 다 가져도 만족이 없으면 성공도 축복도 아닙니다. 사람에게 누구도 채울 수 없는 빈 공간이 있답니다. 이게 욕망이라는 장소입니다. 이 공간은 자신이 채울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채워주셔야 합니다. 조급하지 맙시다. 욕심을 갖지 맙시다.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필요하지 않은 것은 버려야 합니다. 그게 탐욕입니다. 우리의 삶을 심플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마귀를 통한 시험, 사람을 통한 시험도 억울한데 왜 자신이 시험을 만들어 어렵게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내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어리석은 욕심, 욕망, 탐욕 다 버리십시다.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충분합니다. 이런 신앙으로 자신을 통하여 오는 시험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합시다. 아멘.